네, Klendor님과 제가 후턴으로 게임 해보겠습니다. 지금 3세대 효율 좋은 카드는 73이 있는데 73 카드는 초반에 먹기 힘들고요. 지금 파오짜리랑 흰색을 먹어서 73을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상대방이 흰파녹을 먹네요. 저는 빨록파를 먹어볼게요. 이 카드 먹고 이 카드 먹을 생각이죠. 그러면서 파란색은 두 개를 묶어주고 녹빨검을 가지고 가는데 상대방은 다음 턴에 이 흰색 카드를 먹으려고 할 것 같아요. 흰색은 킵해주겠습니다. 상대방은 녹색 빨간색을 가져가서, 그쵸? 이러면 이 검은색 카드를 먹겠다는 건데 이 카드를 견제를 하겠습니다. 이 카드를 견제를 하게 되면 상대방은 이런 효율이 엄청 안 좋은 카드를 먹게 되기 때문에 견제를 한번 해주고요. 빨간색 카드 먹겠네요. 지금 상대방이 운이 좋게도 효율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. 뭘 먹을지 모르겠는데 상대방이 9개이기 때문에 랜덤 뽑기를 할 수도 있고요. 빨간색을 먹네요. 이러면은 빨간색, 녹색, 파란색, 네, 빨록파를 가지고 오고 다음 턴에 견제가 없으면 이 카드 먹을게요. 상대방이 먹을 것 같아요, 이 카드. 보석을 먹네요. 저는 그러면은 녹색 카드를 하나 올려주고 흰색이 나왔는데 네, 흰색을 바로 먹죠. 저는 흰 73을 지금 가져올지가 좀 고민인데, 저는 일단 검은색 내리고 상대방 반응에 따라서 천천히 결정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상대방은 지금 먹을 수 있는 카드가 파란색 2개 필요한 카드를 먹게 되는데, 저는 파5를 킵해주겠습니다. 이러면 상대방이 파란색 필요한 카드들을 먹기가 부담스럽거든요. 이거를 먹을 수도 있겠네요. 근데 이거는 효율이 매우 안 좋은 카드라서 이거를 먹게 하는 것 자체가 이득입니다. 네, 저거를 먹네요. 저는 부족한 카드들 골고루 먹어주고, 이 카드를 먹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633을 가지고 오네요. 저걸 왜 가져가죠?
저는 검은색, 녹색을 가지고 온 다음에 파란색을 하나 올려주겠습니다. 지금 1세대 카드 4장이 모두 파란색을 2개 이상씩 필요로 하고 있어서 이거는 매우 효율이 안 좋은 카드지만 지금 파란색을 쌓아놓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이러면 빨간색 하나 먹어줄게요. 이러면은 녹빨검 귀족에 제가 가까이 가고 있죠. 네, HinPalGum 먹어주고 파란색 5짜리를 먼저 먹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상대방 킵한 카드가 검633. 여기서 5짜리 먹어주고 다음 턴에 네, 파란색, 검은색 카드를 하나 더 먹네요.
이러면 상대방이 다음 턴에 킵코인을 챙기면은 검633을 내릴 수 있는데, 그럼 그때 흰색이 떨어지거든요. 그 흰색을 받아서 저는 흰73을 가보겠습니다. 흰색을 하나 가져가네요. 녹색을 먹고 검633이 내려오면은 흰색을 받아 먹을 거고요. 그게 아니면은 네, 633이 내려오죠. 파란색 먹어주고, 이거 다음 턴에 파73 가져와도 될 것 같은데, 일단 HinPalGum을 가지고 온 다음에 다음 턴에 견제 없으면 파73 가지고 오겠습니다. 네, 녹색을 올리는데 저는 고효율로 승부를 보겠습니다. 73 두 개 내리고 5333 하나 내리면 점수가 끝나거든요. 파빨검. 상대방은 지금 딱히 먹을 만한 카드가 없고, 저는 흰색을 하나 올려주고, 저 파란색은 근데 상대가 먹겠네요. 그쵸? 네, 파란색 좋죠. 꿀카드 먹어주고, 네, 녹색을 먹어주네요. 아, 저거는 좀 뺏기기 싫은 카드가 나왔는데. 네, 흰색 올려주고, 네, 상대방은 흰색, 파란색 카드를 하나씩 먹으면은 흰파 검 귀족이 되고요. 저는 킵해놓은 카드 두 장을 내린 다음에 이 카드를 먹으면은 이 카드를 먹어서 끝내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은데, 일단 흰색 3개 맞춰놓고 가겠습니다. 네, 73 내리고, 상대방이 지금 이 카드를 내릴 수도 있어요. 파란색을 올리네요. 이러면 상대방이 공짜로 먹을 수 있는 5333 카드를 킵해주고 파칠이 나왔네요.
상대방은 6점이 남았고 저 파7 카드를 먹으면은 13점이고 그 다음에 바로 먹을 수 있는 2점짜리 카드는 없거든요. 네, 흰 노검 가지고 와주고 상대방 제일 빠른 카드가 이 5333이죠. 저는 파73 내린 다음에 킵코인 하나 챙기면은 5333을 바로 내릴 수 있거든요. 이거 16대 16으로 끝날 것 같은데 네, 73을 내려주고 상대방은 파치를 내리겠죠? 상대방이 두 턴에 네, 이러면은 상대방은 다음 턴에 이거를 먹으면은 15점이고 다음 턴에 바로 3점을 낼 방법은 없거든요.
지금 귀족되는 것도 없고요. 네, 판옥발 가지고 오고 5333 내리면 이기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카드랑 이 카드, 이 카드 다 보석이 하나씩 모자르죠. 네, 상대방은 15점, 저는 16점으로 게임 끝났습니다. 아슬아슬했네요. 네, 상대방은 카드 15장에 귀족을 하나 먹었고 저는 카드 13장에 16점으로 끝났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